여러분, 만약에 공자가 갑자기 나 이제 말 안 할래 라고 선언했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황당했겠죠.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논어의 한 구절에서 시작해서요. 말이 아닌 침묵으로 전해지는 그 깊고 오묘한 가르침의 힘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공자의 이 폭탄 선언에 제자들이 얼마나 당황했는지 그 상황부터 한번 보고요. 그리고 공자가 가리킨 위대한 스승, 바로 하늘의 가르침은 또 뭔지 알아볼 거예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불교의 그 유명한 염화미소 이야기로 넘어가서 이 모든 지혜가 오늘날 우리 교실에서는 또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는지 그 생생한 현장까지 같이 가보시죠. 자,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위대한 스승 공자의 한마디. 아니, 한마디가 아니라 바로 침묵에서부터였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고 믿었던 스승이 어느 날 갑자기 입을 닫아버린 바로 그 순간을요. 정말 그렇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과연 말로 다 설명할 수 있을까요? 사랑, 믿음, 깨달음, 이런 것들이요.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공자는 말이죠. 제자들에게 아주 파격적인 대답을 던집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나는 말을 하지 않고자 한다. 평생을 가르침으로 살아온 스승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 힘든 정말 충격적인 선언이죠. 이걸 들은 제자, 특히 자공은 머릿속이 하얘졌을 겁니다. 아니, 스승님께서 말씀을 안 하시면 저희는 대체 뭘 보고 배우라는 거죠? 이런 혼란과 걱정이 밀려왔겠죠. 자, 이렇게 걱정하는 제자를 보고 공자는 그게 아니라 하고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대신 아주 다른 방향을 가리킵니다. 더 위대한 스승이 있다는 듯이 말이죠. 과연 공자가 말한 그 침묵의 스승, 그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보세요. 자공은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가르침이라는 건 스승님이 말씀하시면 우리가 부지런히 받아 적는 것, 딱 거기까지였죠. 하지만 공자의 생각은 그 스케일이 완전 달랐습니다. 그의 시선은 훨씬 더 높은 곳, 그러니까 말 한마디 없이 온 우주를 가르치는 하늘을 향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공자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바로 이거였던 거죠. 여러분, 한번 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말없이 흘러가고 온갖 생명들이 저절로 자라나잖아요. 하늘이 자, 이제 가을 시작! 하고 외치지 않아도요. 이처럼 세상의 가장 근본적인 이치, 가장 중요한 진리는 굳이 시끄럽게 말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모든 걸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없이 진리를 전한다는 아이디어, 이게 비단 유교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놀랍게도 아주 비슷한 이야기가 선불교에도 있습니다. 정말 유명한 이야기죠. 바로 염화미소라는 말 들어보셨죠? 글자 그대로는 꽃을 집어들고 미소를 짓다라는 뜻인데요.
이 간단한 네 글자 안에 말 한마디 없이 스승의 가장 깊은 깨달음이 제자에게 그대로 전해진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생각해보세요. 수백, 수천 마디의 어려운 설명보다 그냥 조용히 꽃 한 송이를 들어 올린 것, 그리고 그걸 알아본 제자의 미소 하나. 이 둘의 조용한 교감만으로 스승의 모든 것이 전해졌다는 거잖아요. 아, 진정한 이해라는 건 때로는 이렇게 번개처럼 한순간에 찾아오는 거구나 싶죠. 자, 그런데 이런 침묵의 가르침이나 염화미소 같은 이야기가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 현실에서 예를 들면 학교 교실 같은 데서 어떻게 써먹으라는 거지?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현대판 비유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여기에 두 분의 선생님이 계십니다. 먼저 김 선생님. 이분은 아주 친절하게 모든 지식을 직접 설명해 주세요. 자, 나무는 이렇게 산소를 만들어요. 하고요. 반면에 박 선생님은 좀 다릅니다. 말을 아끼고 대신 질문을 던지죠. 얘들아, 나무는 왜 우리에게 산소를 줄까? 하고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바로 이겁니다. 박 선생님은 정답을 바로 주지 않아요. 대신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궁금해하고 답을 찾아 나설 여백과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건 단순히 지식을 주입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깨달음의 주체가 되도록 돕는 것. 이게 바로 공자가 말한 침묵의 가르침과 그 맥이 정확히 닿아 있는 지점이죠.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공자가 말한 저 거대한 하늘, 석가모니가 들어보인 연꽃 한 송이, 그리고 박 선생님의 그 질문까지. 이 전혀 다른 시공간의 이야기들을 하나로 꿰뚫는 핵심적인 지혜는 대체 뭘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말을 아예 하지 말자는 게 절대 아니죠. 다만 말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수많은 도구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진짜 깊은 가르침, 평생 가는 깨달음은 오히려 잘 설계된 경험이나 스스로 깊이 생각하는 조용한 시간 속에서 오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누군가의 백마디 말보다 그 사람의 묵묵한 행동 하나에서 더 큰 걸 배운 적 없으신가요? 화려한 설명이 아니라 조용히 무언가를 지켜보면서 스스로 큰 깨달음을 얻었던 순간은요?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큰 울림을 주었던 그 침묵의 가르침은 무엇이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